반갑습니다. 한화오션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한화오션이 오늘 상승세를 보이다가 차익 물량을 쏟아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배경에 대해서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보면서 정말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근거 정확하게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을 준비했기 때문에 선물까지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보게 되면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엘에스증권에서 한화오션의 특수선은 성장세를 보이는 건 맞다. 하지만 전환사채 희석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투자 의견은 중립으로 바꾸면서 이제 한화오션에 대해서 못 올라가는 이유는 전환사채로 인해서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 씨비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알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저는 이것과의 어, 좀 의견은 대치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요, 지금 한화오션이 이 전환사채를 발행한 조건은 사실상 대우조선해양이 한화오션으로 넘어온 상황이죠. 한화오션, 대우조선해양이. 하지만 수출입은행에서 씨비를 발행을 한 것도 영구 씨비입니다. 영구 씨비. 한마디로 만기일이 없습니다. 만기일이 없고, 만기일이 없는 대신, 어, 이자값만 내면은 당연하게 이것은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수출입은행에서 영구 씨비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당연하게 전환에 대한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수출입은행은 기획재정부, 한마디로 기관 소속입니다. 국내에서 기획재정부에서 다루고 있는 수출입은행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정말 만약에 주가가 엄청 많이 올랐을 때는 일부 전환해서 수익을 낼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러한 부분이 아닌 이상 지금 수출입은행에서 전환할 의지는 현재까지는 없어 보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조사를 했죠. 수출입은행이 과연, 어, 다른 종목들도 발행을 하고 전환을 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보니까, 어, 대한항공은 이십 년도에 이 영구 씨비를 발행을 해주고요. 씨비를 발행을 해주고 이십이 년도에, 어, 일부 주식으로 전환을 했다. 그리고 대우조선해양과 더불어서 비슷한 업종이 있는 에이치엠엠이 있죠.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년대 해양진흥공사가 보유한 부분을 영구 씨비로 발행을 했었는데 주식으로 전환이 되어서 이 에이치엠엠의 최대 주주가 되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대한항공에 대해서는 오히려 마이너스로 보는 부분이었고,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는 최대 주주로 올랐기 때문에 어, 사실상 이 전환율에 대한 부분은 전환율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어, 지금 한화오션에 대해서 리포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사실 국내에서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 해외에서는 어떨까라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한 번쯤은 품어보실 필요가 있겠다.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요. 지금 제이피모건과 더불어서 씨엘에스에이 그리고 노무라증권, 매크라, 맥쿼리증권에서도 계속해서 목표 주가를 칠만 원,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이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수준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더군다나 한화오션은 이번에 컨퍼런스 콜에서 뭐라고 했었냐면요. 뭐라고 했어? 미 함대에 대한 부분이 이번 연도만 하더라도 다섯 척에서 여섯 척에 대한 건조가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엠알오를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당연하게 수주까지도 계속해서 올라와 줄 것이고, 또 엘엔지 사업까지도 현재 시장의 붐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어, 당연하게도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어, 우리가 얼마까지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매도가 실시간으로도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내용들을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해외 증권사에서는 어떠한 비전을 갖고 있고 어떠한 view로 바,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 옮겨 담았으니까 우리 주, 주주분들 꼭 참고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내용들을 확인을 하는 방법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직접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일 번 그리고 이 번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 번을 클릭하셔서 이런 화면이 보이게 되면은 어떤 화면? 이런 화면이 보이게 되면은 채널에 가입하게 하면 입장 요청이 온다. 그러면은 제가 문자 확인한 후에 채, 채널에 추가 이렇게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소통방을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에게 포트폴리오 또 운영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이런 내용들 파악을 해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선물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고배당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경제적인 자유를 원하시는 분, 그리고 매달 매달 내가 돈이 나올 곳을 원하시는 분, 내가 노동력이 없이 수입이 생겨나야 될 부분에 대해서 배당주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겠는데, 사실 은행의 계좌에 넣어놔도, 넣어놔도 예금에 대해서는 사실상 금리가 얼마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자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주에 대해서 메리트가 생기는 부분이고, 그리고 제가 정리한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 기업들도 존재하고 국내 기업들도 존재한다. 하지만 미국은 안전성이 높은 대신에 배당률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국내 배당주들 같은 경우에는 위험성이 어느 정도 있겠지만 배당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있었지만 제가 정리를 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십 년 이상으로 배당금이 증가했던 기업을 토대로 다섯 종목을 정리를 했습니다. 뭐 배당률 같은 경우는 최고 칠 점 구 퍼센트, 육 점 이 퍼센트, 오 점 육 퍼센트 평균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제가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국내 배당주들은 당연하게 칠 퍼센트 이상, 칠 퍼센트 이상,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종목들을 준비를 했다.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내가 백억을 넣어놨을 때 매년 칠억에서 최소 못해도 칠억에서 구억까지 받아낼 수 있는 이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정리를 했죠. 이 모든 것들은 당연하게도 종목에 투자를 하더라도 또는 이티에프에다가 투자를 해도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지면요, 마이너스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배당을 받아도, 배당을 받아도 손해가 막심해져요. 하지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에 대한 안전성과, 안전성과 더불어서 배당에 대한 증가율, 그리고 이 증가율이 얼마나 연속으로 진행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전부 다 조사를 했기 때문에 자료를 준비를 했다. 우리 주주님들과 더불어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계좌에 도움이 되고자 준비를 했으니까 이 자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떻게 받아가야 되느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구칠 삼칠삼삼 번으로 문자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자료 바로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